한상진 교수님, 어, 그리고 심영희 교수님, 어, 이렇게 어, 축하의 말씀 드릴 수 있는 기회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어, 제가 처음 한상진 교수님 뵀을 때가 서른아홉 살 때였습니다. 그때가 김대중 정부 때 어, 정책기획위원회 위원장이셨습니다. 어, 그런데 그 당시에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어, 저를 어, 이, 이 분야에 정말 많은 공부를 시켜주시고, 아, 정말 세상에서 이렇게 배울 게 많구나. 어, 정말 세상이 잘 움직이려면 어, 어떤 마음으로 어떤 분야를 어, 고민을 해야 되는가, 그걸 알려주신 어, 제게는 영원한 스승님이 바로 한상진 교수님이십니다. 정말 이 자리를 빌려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또 어, 처음 중민재단 어, 세우셨을 때 어, 신림동 사무실을 방문했을 때 기억도 어, 정말 새롭습니다. 어, 막 은퇴를 하시고 나서 어, 저는 좀 휴식을 취하실 줄로만 생각했는데 또 바로 연구에 이제 돌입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연구소에 있던 수많은 자료들, 또 지금 그 당시에 제가 방문했을 때도 한참 그냥 혼자서 작업을 하고 계셨습니다. 아, 그 모습이 얼마나 정말, 이런 죄송합니다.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어, 그래서 아, 저도 어, 저 연세가 될 때 어, 저렇게 아름답게 살 수 있으면 정말 좋겠다. 어, 그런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또 어, 개인적이지만 정말로 기억에 남는 것이 어, 이천십구 년입니다. 그때 제가 독일 뮌헨의 막스 플랑크 연구소에서 어, visiting scholar를 하고 있을 때인데, 그때 바로 한상진 교수님 그리고 심영희 교수님 같이 방문해 주셨습니다. 어, 그때는 어, 프랑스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고 아마 학기가 끝났을 때 이렇게 저 독일 뮌헨으로 오셨었습니다. 그때 독일 뮌헨에 또 지인도 계시고 하셔가지고 오셨었는데요. 어, 그때 그게 아마 중동 식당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중동 식당에서 정말로 맛있는 뮌헨 맥주 어, 대접을 하, 해드리면서 어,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여러 가지 근황들도 듣고 했었던 그런 따뜻한 기억들, 어, 이런 것들이 정말로 새롭습니다.
어, 그래서 정말 저한테는 영원한 스승님이시고, 어, 그리고 아, 이렇게 아름답게 인생을 살 수 있구나. 그리고 이렇게 또 따뜻하게 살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일깨워 주신 그런, 그런 정말, 어, 세상에 둘도 없는, 어, 고마운 분이십니다. 그리고 학자로서도, 어, 정말 저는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사실, 어, 한상진 교수님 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제가 너무 많습니다. 열정, 헌신, 품격, 호기심, 끊임없는 탐구정신. 아, 정말 너무나 많은 그런 뭐 단어 하나, 사실 제가 이렇게 생각하다 해보다 보니까 사람이 구사할 수 있는 언어 표현에 얼마나 한계가 많은가도 아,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되는, 어, 정말 그런 경험들도 하게 되는데요. 지금도 현역 정말 세계 최고 수준의 사회과학자 아니십니까? 그래서 저도, 아, 저도 저 연세 때 저렇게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어, 현역으로 활동하고 싶다. 어, 그런 마음이 정말 굉장히 많이, 어, 그렇게 듭니다. 어, 또 선생님을 통해서 중민이론에 대해서 정말 배웠었고요. 그게 이천십이 년 때 들었을 때와 그리고 또 이천십육 년 그리고 또 가장 최근에 이렇게 중민이론이 발전하면서 그리고 또 그, 어, 도중에 언제 정도 아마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정도였을 텐데, 어, 위험 사회와 이렇게 접목하는 그 과정들, 어, 그 과정들에 대해서, 어, 저도 지켜보고 또 설명도 정말로 너무나 자세하게 들었습니다. 아, 강의 듣는 학생의 기분으로 아, 이게, 어, 정말 사회가 이렇게 바뀌고 있구나. 어, 그런 것들을, 어, 깨우쳐 주셨던 그, 그런 기억들도 많이 납니다. 어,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어, 저는 지금 정치를 하고 있으니까요. 어, 사실 정치학 하시는 분들도 여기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진짜 기본 중에 기본은 사회학이구나. 정말 사회학에서 제대로 우리 사회의 변화를 제대로 알려주고 그 기반 위에서 이런 정치, 정치학이 어, 자리를 잡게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어, 조금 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어, 생리학 전공입니다. 의과대학에서 기초 중에 기초가 생리학이거든요. Physiology. 그래서 노벨 의학상이라고 안 합니다. 노벨 생리학상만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건강한 사람을 연구하는 학문이 생리학이거든요. 사람이 왜 사는가, 심장이 왜 저절로 뛰는가, 사람은 왜 죽는가, 그런 건강한 사람에 대한 걸 먼저 알아야 병이 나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의학 쪽에서는 학문 중에서 학문, 가장 기본적인 학문, 가장 중요한 학문이 바로 생리학인데요. 어, 저는 어, 사회과학이 바로 그러한 위치에 있다는 걸 한상진 교수님 통해서 저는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어, 영원한 스승님께서 이렇게 의미 있는 중민재단을 만들고 벌써 십 년이 지났다는 그 사실이 저한테는 정말로 감격스럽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정말 저 자격은 없고 정말로 부족한 점이 많지만 어, 축하의 말씀 꼭 들어, 드리고 싶어서 어, 이렇게 자, 기쁜 마음으로 어, 참석했는데 말씀드릴 기회까지 주셔서 어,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말씀이 길었습니다. 고맙습니다.